안녕하세요. 뷰성형외과 이동규 원장입니다. 최근 들어 그 에이아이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직접 Ai 프로필을 제작해보고 과연 Ai 프로필처럼 성형수술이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 사진으로 Ai 프로필을 직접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노우 X 어플을 이용할 건데요. 비즈니스 프로필로 선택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의사항이 몇 가지 있네요. 이런 유의사항에 맞는 사진을 몇 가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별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여자로 선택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되세요?
아, <laughs> 좀 걱정되는데요.
A few moments later.
예, 드디어 프로필 제작이 완료됐다고 하는데 예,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가요? 아, 이거예요? 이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걸 고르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 어, 예.
원장님이 보셨을 때 예쁜 것 같나요?
아, 아니요. <laughs>
원장님 여동생이나 누나분 있으세요?
아, 안 닮았어요. <laughs> 전혀, 전혀 안 닮았어요. <laughs> 제가 고른 사진은 예, 이거인데요. 눈 라인이 제 지금 라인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가 이게 되게 좁은 편인데 좀 거리가 있는 걸로 보여요. 저는 눈썹 거상, 이마 거상을 해야 되는 걸로. 여기 애교살도 굉장히 발달해 있네요. 그래서 애교의 필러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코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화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매부리가 좀 살짝 남아 있는 것 같고요. <laughs> 코에 보형물을 조금 넣어서 콧대 라인이 정리가 되고 코끝을 이렇게 좀 더 세워서 직반 형태로 만들면 매력적인 얼굴이 될 것 같습니다. 입술 쪽을 봤을 때는 에이아이로는 굉장히 도톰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필러를 좀 넣어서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는 게 좀 도움이 된 것 같고요. Ai 프로필을 봤을 때는 여기 사십오 도 광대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꺾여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사각턱이 조금 부드럽게 꺾여 내려오는 걸 좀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윤곽 수술이 필요한 걸로 파악이 됩니다.
실제로 본인의 Ai 프로필 사진을 가지고 상담받으러 오신 환자분도 있을까요?
네. 아, 예. 자기랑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그 눈, 코, 입의 사이즈가 조금씩 변화가 있거든요. 에이아이처럼 백 퍼센트 같게 만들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그 이미지를 알 수 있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상담하는 데 많이 도움은 됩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제가 좀 더 예쁘길 기대했었는데 아쉽네요. 제 이미지에서 엄청나게 변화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발달해 있거든요. 동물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 부분도 역시나 너무 발달해 있어서 <laughs> 좀 아쉬워요.
네?
성형하고 싶은.
아, 광대 수술이랑 이마 지방 이식. 이마가 좀 꺼져 있는 게 많이 보여서 좀 까야 되나요? <laughs> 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네.
예, 지금까지 Ai 프로필 토대로 성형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 이러한 고민으로 수술이나 상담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